벌럭벌럭 눅눅해졌어요. 자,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팁 들어갑니다. 텐션을 보시면 더 바삭하고 뱅어포 반찬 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할머니가 우리 엄마 도시락 반찬에 써줬던 뱅어포 양념구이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사실 이 뱅어포 반찬은요, 보기가 되게 힘든 반찬이 되어버렸어요. 사실 이보다 쉽고 이보다 맛있는 건어물 반찬 또 많이 없거든요. 뱅어포는요, 칼슘 공급식품인데 뼈 건강에 엄청 좋습니다. 아이들 영양간식이나 임산부분들 또 어르신분들 뼈 건강 보충에 아주 좋은 식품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뱅어포를 가지고 성공과 실패 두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실패까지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항상 할 때마다 뱅어포에 대해서 실패하고 실망을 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을 잡아드리기 위해서죠. 혹시 아직도 양념을 바르실 때 앞뒤 구분 없이 바르시나요? 또 양념을 바르고 구우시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실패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 영상을 쭉 봐주시겠어요? 그러면 아주 맛있고 아주 손쉽고 실패 없는 성공의 길로 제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뱅어포 양념구이 보러 가시죠. 자, 뱅어포 구매하실 때 구입 요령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뱅어포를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색이 하얗고 두껍고 씹는 맛이 좋은 걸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념장을 먼저 만들겠죠. 양념장의 비율은 영상 더보기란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2큰술, 간장 2큰술, 설탕 1큰술, 물엿이나 꿀 1큰술, 참기름 1큰술, 통깨 1큰술. 자, 넣고 버무립니다. 자, 실패하는 방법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양념 발라서 구우면 실패한다라는 걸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성공이든 실패든 양념 비율과 양념을 먼저 만들어주는 거는 우선입니다. 양념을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놓으셔야 설탕도 녹고 참기름도 섞이고 간장 고추장도 퍼지면서 잘 배합이 되거든요. 그래서 배합을 해놓고 시간차를 두시는 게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는 그냥 양념을 발라서 기름에 구우시는 분들 계세요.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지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집에 붓 없으신 분들은 숟가락으로 해도 잘 바를 수 있으니까 숟가락으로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똑같이 기름을 살짝 두르겠죠. 자, 이렇게 팬이 달궈지면 양념을 잘 발랐던 뱅어포를 이렇게 넣어서 튀기듯이 굽잖아요. 자, 이렇게 양념을 발라서 굽게 되면은요, 뭐 괜찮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빠르게 눅눅함이 또 나오거든요. 자, 이거 보세요. 양념을 바르고 구우니까 어때요? 이제는 꺼내야 하거든요. 그런데 어때요?
바삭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벌럭벌럭 그냥 눅눅해졌어요. 자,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러면 뱅어포의 그 식감과 맛을 제대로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성공의 비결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려 볼게요. 또 다른 집은 이렇게 할 거예요. 양념 보글보글보글 끓을 때 이 뱅어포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넣어서 그냥 버무리는 형태. 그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되게요? 이 연한 뱅어포가 다 부서지고 무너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두 번 구운 김. 네. 두 번 구운 뱅어포, 지금부터 아주 맛있게 하는 방법, 아주 잘 만드는 방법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양념장 만드셨죠? 양념을 한번 팬에 끓여주세요. 금방 끓어요. 이렇게. 자, 끝. 불 꺼주시고요. 팬 빼주세요. 자, 다른 팬에 한 큰술만 똑 떨어뜨려 주세요. 그리고 양념을 바르지 않은 뱅어포를 튀기듯이 구워주세요. 이때는 아주 약한 불에 해주셔야 합니다. 뱅어포를 사시면 양념을 바르기 전에 이렇게 기름에 한번 구워내 주시는 게 좋은 게, 뱅어포도 제품마다 다르지만 냄새가 좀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멸치볶음 할 때처럼 뱅어포도 열에 의해서 비린내를 한번 싹 날려주시는 과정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뱅어포가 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구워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먼저 싹 구워주세요. 자, 이렇게. 자, 두 번 구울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바싹 구우려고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1차적으로 구운 뱅어포를요, 양념을 발라서 2차로 구워줄 텐데, 자, 여기서 팁 들어갑니다. 뱅어포에는 앞뒤가 있다 없다 있다. 자, 앞은 요렇게 올록볼록하게 나와 있고, 반대쪽 면은 이렇게 보시면 납작한 면입니다. 이게 뒤고 이게 앞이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앞쪽 볼록볼록 튀어나온 쪽에다 양념을 발라주셔야 최대한 부서지지 않게 구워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앞뒤로 잘 구워주셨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양념 한번 끓였잖아요. 그럼 양념이 어떻게 됐게요? 한번 끓였기 때문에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실패 때 발랐던 것보다 더 부드럽게 잘 발라지거든요. 자, 이렇게 솔로 솔솔 또 발라주세요. 솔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 이렇게 꼼꼼히 잘 발라주셔야 마지막 2차로 굽고 나서 잘랐을 때 색깔이 정말 예뻐요. 자, 보세요. 안 끓이고 바른 양념을 구운 것과 양념을 끓이고 구운 거의 차이를 보시면은 뭐가 다르게요? 보는 그대로 다릅니다. 색깔이 더 진하게 나왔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약한 불에 구워줄 거예요.
색깔이 정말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으신가요? 자, 실패할 때보다 지금 흐트러짐 없이 바삭바삭해요. 자, 그럼 이제 양념 쪽으로 반대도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뜨는 부분들은 살짝살짝 눌러주셔야 열에 닿아야 이 친구들이 바삭해지거든요. 자, 됐어요. 자, 보여드려 볼게요. 짠! 이렇게 뱅어포 구이 양념구이 바삭하고 아주 맛있고 색깔도 참 예쁘게 잘 나왔어요. 준비한 거 모두 모두 맛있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자, 한 번 구운 것과 두 번 구운 것의 텐션을 보시면 두 번 구운 것이 더 바삭하고 흔들림 없이 그래 보이시죠? 자, 여기서 요 한 장은 아이들을 위해서 간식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절반으로 딱 잘라주세요. 자, 바삭하게 잘 구워져서 잘 부서지지 않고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두 번 구운 김처럼 두 번 구운 뱅어포는 더 맛있다 라는 걸 보여드려 봤는데요. 또 집에 간식이 없으신 분들은 1차만 구워낸 뱅어포 있죠? 여기에 설탕만 솔솔 살짝 뿌려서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우리 집 간식도 이렇게 됩니다. 맥주에 먹어야겠는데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반찬통에 담아주시면 뱅어포 반찬 끝입니다. 요렇게요. 자, 이렇게 해서 뱅어포 양념구이를 만들어 봤는데요. 밥상 위에 이 친구가 올라오는 날은 이 친구가 필요가 없습니다. 맛있게 만든 뱅어포에 김 대신에 밥을 싸서 먹는 거예요. 완전 완전 밥도둑. 안 되겠어요. 이거 그냥 김처럼 손으로 집어서, 우리 밑엔 양념이 안 발라 있잖아요. 손으로 집어도 손에 안 묻어요. 거기에 어묵도. 오, 역시 고추장엔 간장 베이스 국물이죠. 오. 저 지금 너무 행복한데요? 아이들 밥상 위에 햄이랑 뱅어포 양념구이면 끝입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도 처음 오신 분들도 양념은 끓여서 바르고 뱅어포는 두 번 구워라 꼭 명심하시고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그럼 또 놀러오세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다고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 왕이 될 거예요. 내 요리 먹은 사람.